황동현의 시선집중 듣고 계시는 지금 시각 8시 16분 30초 지나고 있습니다. 야 3당 지도부가 휴일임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기자회견을 가졌었는데요. 그 내용이 바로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도입하자라는 내용이었고요. 더불어민주당 그리고 자유한국당들에게 이 결단을 촉구하는 그런 메시지를 담고 있었습니다. 연동형 비례대표제, 이 정당별 지지율과 국회 의석 배분 비율을 좀 연동하자라는 이야기인데 그만큼 지역구 당선자가 좀 부족하더라도 적더라도 이 전국에서의 지지율이 높으면 그것을 반영해서 이 전국구에서 좀 보장을 받을 수 있는 비례대표의 의석에 있어서 그런 부분이 바로 이 연동형 비례대표가 아닌가 싶기도 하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주평화당 장병완 원내대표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의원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이 세당 대표 바른미래 그다음 민주평화 이 정의당 이 대표분들이 모여서 기자회견도 열고 그랬는데요. 연동형 비례대표 도입의 필요성을 이렇게 기자회견까지 여서서 이야기하신 이유는 어디에 있습니까?
네, 그동안 하반기 원 구성이 되면서 이 선거제도 개편을 논의하기 위한 정개특위가 가동이 되고 있는데요.
네.
초반에는 이 민심 그대로가 반영되는 선거제도 개편에 대해서 다 원론적으로 이렇게 합의가 있었습니다.
네.
뭐 민주당과 다 자유한국당마저도 초반에는 좀 합의를 했었는데 최근 이제 이해찬 대표가 이 100% 연동형 비례대표를 받기 어렵다는 말씀을 이제 국회의장 공관에서 5당 대표들 만찬할 때 그런 발언이 있었고요.
네. 네.
또 여기에 대해서 이제 반발이 커지니까 또 민주당 대변인이 이러한 말을 좀 이렇게 번복을 좀 했었어요.
네.
근데 그러고 나서 또 다시 또 이해찬 대표가 또 일을 또 재번복하는 이런 그 일이 되다 보니까 야3당이 입장에서는 이런 상황에서는 연동 비례대표 추진이 지금 상당히 힘들다고 보고 이 결단을 내리는 어떤 그 조치가 좀 필요하다 하는 이제 이번 그 회견을 하게 된 것입니다.
네. 네. 네.
근데 그동안 뭐 이 대표들뿐만이 아니라 사실 대통령을 만났을 때 여러 차례 이 문제에 대해서 대통령께서 건의를 했고 대통령께서도 이 비례성이 강화되는 이 선거제도 개편을 적극 지지한다고 하는 발언을 여러 차례 하셨었지 않습니까?
결국은 더불어 네. 네. 그렇죠.
근데 최근에 좀 상황이 조금 답보 상태에 있다 보니까 <coughs> 저희들이 이것을 타개하기 위해서 이런 회견을 하게 된 것입니다.
네. 다시 한번 강력하게 촉구하는 의미에서 이런 회견을 가졌다는 말씀이신데 지금 이 선거구 개편에 대해서는 이 정치권에서 모두 다 공감은 있고요. 그다음에 기본적으로 이번 개편의 핵심은 민의가 좀 제대로 반영되는, 다시 말해서 지지율이 그대로 의석수에 최대한 반영할 수 있는 제도를 좀 만들어내겠다는 부분에 대한 공감은 있었는데 각론으로 가면서 그런 부분들, 즉 지역구에서 많은 의석들을 차지하고 있는 두 정당, 더불어민주당과 자유한국당이 지금 그런 부분들을 좀 왜곡시키기 시작하니까 지금 이렇게 다시 기자회견까지 이어지게 된 거네요.
그렇습니다.
네.
대표적으로 지금 이번 지난 그 6.12 지방선거가 있었지 않습니까?
네.
네, 예를 들어 서울시 예를 들어보면 민주당이 50%를 못 얻었었거든요.
네, 네.
그런데 실제 의석수는 전체 서울시 의회 의석의 93%를 차지하고 오히려 50%를 넘게 얻은 여타 당 다 의석을 합치더라도 7%에 좀 불과한 정도로 이 비례성이 전혀 지켜지지가 않고 있거든요.
네. 네.
결국 대다수 오히려 국민들이 정치적 선택이 무시되는 것이 현재의 선거제도의 문제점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국민들의 많은 이제 인식이 있었고, 특히 촛불혁명을 주도했던 그 570여 개의 시민사회단체들이 이 정치개혁 공동행동을 결성을 해서 이번만큼은 반드시 선거제도를 연동 비례대표제를 실시하도록 개혁하자 하고 나서서 오히려 그분들이 지금 제도권 정당들을 좀 압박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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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박하고 있다. 네.
그렇습니다.
6.13 지방선거 예를 좀 들어주셨는데 과반이 안 되는 이 더불어민주당 지지율로 지금 서울시 의회나 모든 부분들을 거의 80% 이상 장악하고 있는 이런 시스템 내 왜곡을 제대로 된 선거제도 개편을 통해서 이번에는 좀 만들어보자. 국회의원 선거를 앞두고 지금 이 말씀이신데요. 연동형 지금 비례대표 이 말씀하신 이게 지금 어떤 식으로 되는 것인지 구체적으로 좀 이 부분에 대한 연동형 비례대표에 대한 제도에 대한 설명도 좀 곁들여 주시죠.
네.
어떻게 되는 거죠?
네, 현재 우리나라는 지역구를 대표하는 이제 지역구 의원과 또 직능이나 이런 걸 대표하는 이제 비례대표제의 병립형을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국회의원 총 300명 중에서 253명이 지역구 의원이고 47명이 비례대표 의원인데요.
네.
말씀드린 대로 253명의 지역구는 단순 최다 득표자가 그냥 다 당선이 되기 때문에 이 전체의 정당의 지지율이 높았더라도 최다 득표를 못했을 경우에는 결국 당선이 안 되지 않습니까?
네네. 그렇죠. 네네.
그런데 그것이 배분되는 비례대표 의석수가 47석밖에 안 되기 때문에 당이 어떤 당이 득표한 지지율을 배분할 비율이 너무 적으니까, 의석수가 적으니까 결국 국민의 뜻과 정당의 의석수가 비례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네. 네.
네.
그래서
국민이 지지한 정당 득표율과 의석 점유율을 그래도 최대한 비례를 시키자 하는 것이 연동형 비례대표제입니다.
네. 네.
네, 그렇기 위해서는 네,
그렇다면은 지금 전체적으로 국회의원 숫자를 늘려야 되는 겁니까? 아니면 지역구 국회의원들을 줄여야 되는 겁니까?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 만약에 현재 300명 의석수를 그대로 유지하기 위해서는 지역구를 대폭 축소를 해서 하고 비례대표를 늘려야 가능한데, 그렇게 되면 이제 지역구의 그 문제가 지금 현재가 유권자 수가 2대1을 넘어서는 위헌이라고 이미 판정한 적이 있기 때문에 2대1의 범위 내에서 조정을 해야 하거든요.
네. 늘려야 되겠죠. 네. 예, 예. 네.
그러면 대도시 경우에는 의석수가 늘어나고 농어촌 지역은 대폭 축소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축소다. 네, 네.
지금도 어떤 5개 군이 1개의 선거구를 구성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 이렇게 도농 간의 현격한 또 대표성의 격차가 나타나기 때문에 문제가 있고요.
그렇죠. 네. 네.
그렇지 않고 지역구 의석수를 좀 덜 줄이고 또 비례대표를 늘리기에는 이제 의석수 전체가 좀 늘어나야 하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일반 또 국민들이 의석수 늘어나는 데 대해서는 조금 이제 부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계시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이제 그러한 이제 문제이기 때문에 이 둘을 어떻게 조화시킬 것이냐 하는 것이 이제 과제고, 이 원래 지금 의석을 300에서 한 360석 정도로 늘리자 하는 부분은 이 정치권에서 먼저 나오는 이야기 아니고 오히려 정치학자나 시민단체들이 이 정도 의석수를 약 한 60석 정도 늘려가지고 이 비례성을 강화하는 연동 비례대표를 실시하자고 하는 제안을 사실은 먼저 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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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네.
정치권에서는 거기에 대해서 국민들이 좀 시각이 부정적인 것을 인식을 하기 때문에 의석을 늘리더라도 현재의 300명 의원을 유지하는 비용으로 이 늘리는 비용을 다 충당하도록 국회의원들이 여러 가지 특권이나 이런 것을 축소시켜서 충당을 하자, 이런 이제 말하자면 수정 제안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네. 네. 네. 네네. 여러